야!
와!
아, 이거 제발 영상으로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. 진짜 너무
진짜.
아니야, 근데 못 치는 것도 매력이야.
이거 웃기지.
이게 맞지. 이게 맞지.
나 진짜 나 약간 나 약간 기대했어.
끝낼게. 야, 두 사람이.
오케이, too cool.
나이스.
오케이. 아니,
아, 저거 여기서 맞잖아 이거. 이거 CG로 지금 편집해주세요. 여기 CG 노란색.
오.
뭐 이런 거 치는 거야.
야, 근데 방금 진짜 얇게 잘 쳤다.
이런 식으로 뭐 계속 치는 거예요.
아, 야, 그래도 갔어.
태일이 형의 그 어느 때보다 깊은 한숨. 당구할 때만 보실 수 있습니다.
오! 와!